벤치에는 왜 나왔어요?
형, 늦은 시간에 불러서 미안해요.
아니야, 너 힘들어 보여서 온 거야.
형.
왜 상황 많이 안 좋아?
누구야?
제가 만난 분은 제가 힘들 때 옆에서 이야기를 들어주던 가장 친한 형입니다.
그래도 의논을 할 수 있는 상대가 있구나.
상황 많이 안 좋아?
그닥 좋진 않아요. 형도 알다시피 제가 대출이 일단 지금은 뭐 짧더라도 남아 있으니까 이제 그 대출을 갚아야 되는데 또 그럴 만한 능력이 어쨌든 지금은 안 되잖아요.
아내 이름으로 대출이.
그게 내 빚이지 뭐.
그렇죠.
그래서 너가 정확한 빚이 얼만데?
지금은 한 이천오백만 원 정도 됐어요.
아,
이천오백만 원?
뭐 형도 놀랐어.
말이 돼?
말이 안 되죠.
빚을 갚고는 있는 거야?
대출 같은 거를 내다 보니까 마이너스가 한 백만 원씩 되고 있어요, 지금. 그래서 그걸 친구나 지인들한테 이제 빌, 빌려서 도움을 받아서 메꾸고 있는 상태고요.
어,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.
처음 시작은 친구들한테 돈을 빌려서 대출금을 막다가 그 친구들한테도 돈을 갚아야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또 다른 친구한테 돈을 빌려서 또 갚고 또 빌리고 또 갚고.
아유, 이건 완전 돌려막기네.
아이고, 빌리는 것도 한두 번이지. 저러다 친구도 다 떨어져 나가.
백만 원 적자는 계속 없어지지 않고 그대로 있고.
그 백만 원씩 맨날 매달 그렇게 빌리면 이 백만 원 빵꾸는 없어지지가 않는 거잖아. 계속 그냥 돌려막기인데.
그렇지. 돌려받기.
근데 만약 너 친구들한테 돈을 못 빌렸어.
한 번이라도 못 빌리면.
그럼 그때 가서는 그냥 어떻게 할 거야?
그것까진 생각을 안 해봐가지고.
이거까지 생각을 안 할 거면 너는 인간관계를 무시하는 거야.
그치.
그러니까 어...
어떡하려고 그래요, 정말.
너는 친구들한테 돈을 빌리면서 절벽 끝에 매달려서 계속 그냥 떨어질락 말락 버티고 있는 거야. 한 번이라도 못 빌려서 못 갚으면 너 그냥 떨어지는 거야.
맞는 말씀을 해주시네요.
너가 만약 진짜 내 친동생이었으면.
아유, 내 속이 다 후련하다, 정말.
저게 리얼 반응이죠, 사실.
예.
어,
저 형을 좀 자주 만나야겠다, 정말.
현실적인 동생이다.
틀린 말이 있어야 제가 아니라고 말을 했을 텐데 틀린 말이 없다 보니까 제가 말을 못했던 것 같아요.
다 맞는 말이니까.
부모님을 이걸 아셔?
아니요, 말씀 못 드렸어요.
말씀을 못 드렸대요.
아이고.
아니 왜, 왜 도대체 자꾸 이렇게 얘기를 하나? 애 임신하는 것도 얘기 안 해. 무슨 이게 부모님이 아세요? 신용불량자 된 거?
아니요, 그것도 아직은.
모르죠?
모르셔?
왜 신용불량자 되기 하루 전에 얘기하려고 그러지?
아니 이미 됐는데 뭐.
왜 말을 못해?
이렇게 얘기를 하나? 애 임신하는.
안 그래도 처음에 엄마가 저한테 뭐, 너 생활 잘 되냐? 뭐 잘 지내고 있냐? 라고 얘기했을 때 저도 무의식적으로 그냥 아무렇지 않게 아, 잘 지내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. 습관처럼 그냥 거짓말을 하게 되는 거죠. 그러다 보니까 지금까지 숨기게 됐고
애초에 너가 거짓말을 안 하고 솔직하게 얘기했었다면 이렇게까지 왔을까?
그치, 거짓을 얘기한 거죠, 엄마한테.
잘 사는 모습, 그게 너무 보여주고 싶었죠.
근데 지금 못 살잖아.
맞죠.
맞는 얘기 하시네.
이게 잘 사는 모습 보여주려면 빨리 얘기를 해야지. 진짜. 부모님을 기만하는 거죠, 이거는.
그러니까 억장이 무너져도 아시는 게 나아요.
아니 애초에 지금 너는 거짓말 칠 때가 아니잖아.
겁도 나고 두렵기도 하고 뭔가 말했을 때 안 좋아질 걸 아니까.
언제까지 숨길 수 있을 것 같아? 나중에 알게 되면 그게 더 상처야.
이걸 진작에 말씀을 드렸으면 이 지경까지 안 오죠.
이게 얼마 안 되긴 하는데 이거라도 부탁해. 너가 이걸 받고 계속 제자리 걸음 아니었으면 좋겠다. 조금은 좀 변했으면 좋겠어.
야, 저런 사람이 있어.
진짜 인복은 참 좋다.
가서 라온이나 봐. 간다.
형 진짜 감사해요.
됐어, 씨.
저 형하고는 오래오래 만나야겠다.
결단이 필요해요. 결단이 필요해.
전화해. 눌러.
눌러!
눌. 못.
속 터져. 아.
아이고, 진짜. 어이구.
아, 고구마.
아유. 아유.
엄마에게 전화를 걸려고 했는데 용기가 점점 줄어든 것 같아요.
진짜 속 터진다. 아.
너무 힘들다, 오늘.
아, 못 눌렀어.
정말 답답하네요.
그러니까 본인이 가장 괴로울 것 같아요.